지금 예언은 뻔하죠. 미국에 트럼프가 등장한 지가 한 십 년 됐잖아.
네.
그러면 한국도 십 년 후에 트럼프와 같은 사람을 강력하게 원하는 거야.
그게 언제입니까?
이게, 이게 한 십 년 템포를 두고 아메리카 현상이 한반도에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게 언제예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사람들이 자꾸 입에서 오르내리고 있다니까. 옛날에 내가 결혼하면 일억, 애 낳으면 삼천만 원 주자고 했을 때가 호미로 막는 거야.
예. 음.
맞아. 이러면 말이야.
막는다.
뭐 일 년에 사십 조가 들어가는데 세계에서 제일 적게 나?
예.
지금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이만큼 잘 살게 만들어 놨더니 지금 뭐하고 앉아있어요 지금.
음.
예산 따먹기만 하고 앉아있잖아. 한국 역사 이래 최고로 강력한 사람이 나와야 되는 거야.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을 성공시킬 수 있는 그런 예지력이 있는 사람이라야 되거든.
예. 아, 그게 허경영 대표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런 말이 사람들 입에서 지금 나온다 이 말이지.
아, 아, 사람.
국가 미래를 위해서 삼삼 공약을 내놨었어.
예.
야금야금 가져가서 사람들이 했잖아.
예.
그래 하는 거 좋아요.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음.
그냥 삼삼 정책을 그냥 하루아침에 밀고 나가야 되는 거야, 혼자서.
예, 예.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가 트럼프 같이 그렇게 미국을 바꿀 수가 있어, 한국을.
예. 음.
트럼프 말이야, 성추행범에다가 뭐 부동산 사기꾼에다가 얼마나 말이 많은지 알아요?
음.
그런 사람이 어떻게 미국의 대통령이 되냐고, 두 번씩이나.
음. 아, 그래서 이제 저 미국에서 트럼프를 선택했듯이 한국도 좀 또라이 같고, 자, 이단아 같은 이, 이 사람이 대-
이단하고. 어, 이제 시대가 바뀌었어요.
음.
뭐 고리타분한 정치인들 이야기 해가지고는 이제 절대로 안 되는 거야.
음.
어마어마한 문제에 부딪히고 있어요. 해결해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야. 지금 군인이 나와도 안 돼. 허경영은 군인보다 몇천 배, 몇만 배 무서워요. 진짜 우리 국민은 정치인들 속에서 인물을 찾기가 어려워.
음.
한반도는 말이에요.
네.
축복받은 땅이야.
음.
내가 와서 지키고 있어요. 걱정 마이소.
네. 허경영 대표님 오래간만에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박사님.
네. 아니, 저 일베 저장소에 글이 올라와 있는데 예, 예언하면서 허, 허경영 대한민국 역사상 없던 초강력 이십일 대 대통령 된다.
네. 네.
아, 이, 이렇게 글이 올라와 있네요.
어. <laughs>
그러면서 우파 좌파 답 없다 이렇게. 이거, 아, 그러니까 아니 이거 저 혹시 허, 허 대표님이 누구 시켜서 쓴 거 아니에요?
아, 우파 좌파 답 없다.
<laughs>
아니, 나는 그런 거 처음 보지. 그러니까 내가 좀 보내달라고 그러지.
알았어요. 네, 보내, 예, 보내드릴게요.
절대로 그런 거 없죠. 근데 그, 그 사람이 뭐, 포인트가 뭡니까?
예. 아, 포인트가 아니, 그러니까 우파 좌파가 답이 없다 이거.
음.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은 예, 이게 대한민국이 절호의 찬스인데 이거를 저 이용해서 개혁을 성공시킬 사람이 허경영 대표다.
어. 아.
그 허, 허경영이 답이다 이런 얘기예요.
아.
그게 요새 그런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많이 들려요. <laughs> 나는 관심도 없는데.
아, 그래요?
근데 예, 왜냐면은 에, 내가 옛날에 몇십 년 전에 저출산 문제를 이야기했잖아.
음. 예.
그 다음에 또 박근혜 탄핵이 있을 거다 그랬죠.
예.
그 여섯 가지를 이야기했죠.
예.
국회에서 개헌을 주장하다 쫓겨날 거다 그랬죠.
예.
뭐 그것만 했나 또 뭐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에?
오십일 점 육 퍼센트 당선될 거다. 이것도 맞췄고.
어, 오십일, 예, 그 이야기했고 또 이제
그 다음에는 예언을 안 하셔. 왜 예?
아니 청와대 구판이 일어날 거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박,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사 년 만에 촛불 시위란 말도 내가 처음 했거든.
예.
그때 했잖아요.
예, 예.
촛불 시위가 일어났잖아.
예.
그래가지고 이제 나간다. 이걸 탄핵 이야기를 처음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예. 아니, 근데 예언을 많이 맞춰놓고선 요즘은 왜 예언을 안 하세요?
그렇게 해서 탄핵. 아니, 아니, 그리고 나서 몇 년 전에 코로나 오기 일 년 전에 내가 기자 인터뷰 여의도에서 하면서 앞으로 박쥐가, 날아다니는 박쥐가 큰 병을 옮겨서 전 세계 난리 난다 그랬죠.
예.
그것도 내가 이야기한 게 그대로 그 다음 해에 코로나 왔잖아.
예.
그게 한 몇 개월 전에 예언한 거예요.
근데 왜 예언을 안 하세요? 지금 뭐 이 어려운 시국에.
아, 요번에, 요번에 내가 트럼프가 붙는다고 했지.
아, 그거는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했고, 그거는.
어, 예측을 했지. 근데 내가 이제 그거를 트럼프가 한번 쉬었다가 하는 거를 그 이야기한 거고, 또 하나는 트럼프가 이단아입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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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단아.
성추행범에다가 굉장한 이단아였어요.
아, 그렇지, 이단아지. 예. 예.
또 하원 상원을 안 거치고 갑자기 나타났잖아.
예. 네.
그러니까 열여섯 명 중에 후보 중에 꼴찌였잖아.
예, 그러니까, 예.
그때 엠비엔에서 나를 초청했죠.
예.
예, 그래 내가 나가가지고 그 직접 출연했잖아, 내가.
예.
그래가지고 트럼프라는 사람이 지금은 꼴찌고 허경영하고 어찌 똑같냐 뭐 이랬잖아, 아나운서 <laughs> 앵커가.
예. 예.
어, 그래가 나를 빗대고 트럼프하고 내가 사기친다 뻥뻥거린다 이랬거든.
예.
그때 내가 뭐라고 했어요? 트럼프가 힐러리가 문제가 아니고 미국 미래의 아이콘이다, 내가 그랬죠.
예. 예.
그게 저 예언이지 뭐야.
아니,
각각의 십육 등 하던 사람이 일 등으로 올라갔어.
아, 글쎄요. 근데 지금은 예언해달라고 그러면 왜 예언을 안 하세요?
어. 아이고, 지금 예언은, 지금 예언은 뻔하죠. 무슨 말이냐면은 미국에 트럼프가 등장한 지가 한 십 년 됐잖아.
뭐, 예. 네.
그러면 한국도 십 년 후에 트럼프와 같은 사람을 강력하게 원하는 거야.
그게 언제입니까?
이게, 이게 한 십 년 템포를 두고 아메리카 현상이 한반도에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게 언제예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사람들이 자꾸 입에서 오르내리고 있다니까.
아, 그게 다음 대통령 선거다고?
이 한반도가 기성정치권, 미국의 공화당 민주당에서 트럼프 같은 이단아가 나오잖아.
예.
그런 그 돈키호테 같은 놈이 나와가지고 미국에 지금 미국을 휩쓸고 있거든.
예.
허경영이가 그런 그 트럼프와 그런 맥락이 있다.
아, 저 돈키호테 갖고 저 이단아.
어, 돈키호테 갖고 말도 뻥뻥 하는데 그게 맞고 이게 뻥뻥거리는 게 아니고 알고 보니까 그게 다 맞더라.
예.
우리는 성인지 예산을 일 년에 사십 조를 써요.
예.
성, 성인지 예산.
아, 그렇게나 많이 써요? 사십 조나?
네, 성인지라는 건 남자 여자를 인식하는 거, 그 예산이 사십 조가 들어가면 국방 예산과 맞먹잖아요.
아니, 그렇게 많이 써요? 사십 조? 진짜예요?
아, 그거 쳐보세요. 사십 조. 그 다음에 우리가 저 저출산에 또 한 몇십 사십 조 쓰잖아.
예.
그러면 이 나라가 뭡니까? 저출산 하는 사람들한테 그 돈 팔십 조를 아, 저출산하는 사람한테 일억씩 줘도 애 낳는 사람한테 돈이 남아요.
음. 어.
이 지금 이 우리는 말이죠. 오죽하면은 저 사람이 이런 레이건이 이런 농담을 했어요.
뭐라고요?
아니 부자와 가난한 자의 어? 부자는 부자가 더 행복하다고 느끼느냐 가난한 자가 더 행복, 이걸 여론조사를 했어.
예.
그걸 연구기관에 맡겼는데 그 연구하는 예산이 삼십만 불이 들어갔어요.
예.
저, 저 레이건이 저 방송에 나와가지고 아니 돈 있는 사람이 더 행복하냐 없는 사람이 덜 행복하냐 이거 연구하는데 삼십만 불을 미국 연방 예산이 나가야 되겠냐.
그렇지. 어, 바른 말 했네.
이게 너는 지금 예산이라는 걸 어떻게 쓰고 있냐.
예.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강력하게 그걸 주장하고 있고 머스크가 그걸 줄이겠다는 게 국가 예산.
예.
이게 정말하게 쓰고 있는 거야.
예.
아, 이거를 이야기한 적 있죠.
예.
어, 트럼프도 그러고 있잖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성인지 예산이다 저출산 예산 이런 거 안 쓰려면 옛날에 내가 결혼하면 일억 애 낳으면 삼천만 원 주자고 했을 때가 호미로 막는 거야.
예. 예. 음.
맞아 맞아요.
이젠 가래로도 못 막는다.
그런데 지금은 말이야 뭐 일 년에 사십 조가 들어가는데 세계에서 제일 적게 나?
예.
자꾸 더 줄어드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이론적으로 해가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음.
한국 역사 이래 최고로 강력한 사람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 누구예요, 그게?
총칼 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트럼프가 뭐 지금 총칼 들고 하나?
아, 그게 허경영 대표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런 말이 사람들 입에서 지금 나온다 이 말이지.
아, 아, 사람들 입에서.
이게 우리 국민이 여야에서 표현만 몇 번 했다면 그걸 이상하게 보는 거야 전부 다.
아. 예. 예.
차라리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의원 안 했잖아.
예.
공직자 출신이잖아. 깨끗하게 본 거야.
예.
이재명 국회의원 도지사만 했잖아.
도지사하고 성남시장하고 뭐 지금
시장하고 대통령 나오니까 깨끗하게 보인 거야 좀. 그래서 아니 말고 국민들이 볼 때는 어,
깨끗하긴 뭐가 깨끗해요. 그, 그, 그. 국민들이 그 잘못 본 거지 이재명이가 뭐가 깨끗해요, 그게.
어 그래. 아 그러니까 공직자니까 깨끗하게 봤던 거야.
예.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대권 후보지.
예, 대권 후보지. 예.
뭐 오선 의원, 육선 의원이 대권 후보로 나와봐야 국민들이 그걸 인정을 안 하는 거야.
음. 음, 이, 아, 여, 여, 여당 지지자건 야당 지지자건.
무슨 무슨 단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예.
어 그래 국민들은 뭔가 좀 이 참신한 사람을 원하는데 참신한 사람은 미래도 못 내다보고 무슨 뭐 저 성직자 같은 사람을 원하는 것도 아니란 말이야.
예.
뭔가 좀 뻥뻥거리면서 전 세계에서 나가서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을 성공시킬 수 있는 그런 예지력이 있는 사람이어야 되거든.
예.
이게 지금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이만큼 잘 살게 만들어 놨더니 지금 뭐하고 앉아 있어요 지금.
음.
예산 따먹기만 하고 앉아 있잖아.
그러게.
내 말, 내 말 잘 들으세요. 그런 거 안 해도 좋아요. 나는 그런 거 안 해도 좋은데 국가 미래를 위해서 삼삼 공약을 내놨었어.
음. 음. 예.
야금야금 가져가서 사람들이 했잖아.
예.
그래 하는 거 좋아요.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음.
그냥 삼삼 정책을 그냥 하루아침에 밀고 나가야 되는 거야, 혼자서.
예. 예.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가 트럼프 같이 그렇게 미국을 바꿀 수가 있어, 한국을.
예. 음.
어, 그러니까 국민은 뭔가 이대로 가다 이게 물가는 올라가지.
음.
응? 뭐 가족들이 결혼도 안 하지.
예.
전부 자녀들 보면 오십 살에 호래비로 늙어가고 있지. 그래 안 그래요?
예.
그렇다고 생활이 나아지냐? 그래 안 그래요?
음.
어마어마한 문제에 부딪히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야.
아, 그래서 이제 저 미국에서 트럼프를 선택했듯이 한국도 좀 또라이 같고, 자, 이단아 같은 이, 이 사람이 이, 음, 예,
이단하고 어, 또라이 같고 또 초강력하고 또 고난 받고 감옥도 가고 막 세리 막 그냥 저놈 사기꾼이야. 트럼프 말이야 성추행범에다가 뭐 사기꾼에다가 말 부동산 사기꾼에다가 얼마나 말이 많은지 알아요?
음,
그런 사람이 어떻게 미국의 대통령이 되냐고, 두 번씩이나.
음,
이제 시대가 바뀌었어요.
음,
뭐 고리타분한 정치인들 이야기 해가지고는 이제 절대로 안 되는 거야.
음, 예.
무슨 말인지 알죠? 지금 군인이 나와도 안 돼. 허경영은 군인보다 몇천 배, 몇만 배 무서워요.
아니, 그저 무서운 분이 그랬지. 여야 저 정치 지도자들 비판은 안 하셨잖아요, 또.
안 해. 비판 안 하네. 그거는 어떤 정치 보복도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어떠한 정치적 보복도 있으면 안 돼요. 예, 내가 잘하면 되지 남 못하는 거 가지고 따지면 대한민국이 미국을 못 이겨.
아, 사법 질서를 문란하게 만들고 이제 나라를 다 불태워 버리는데 그런 놈이 가만 놔두면 되겠습니까?
아, 내가, 내가 나가면 그런 일이 없지.
뭐, 뭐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그게 화합력인데 일반 사람이 못 가지고 있어요.
없기는 비판도 못 하시면. 예.
그래서 그러려면 코미디 같아야 되고 사기꾼 같아야 되고 미친놈 또라이 같아야 된단 말이야.
예. 예.
그러면은 그런 적이 정적이 없어요. 정적이 없이도 우리나라를 완전히 융합을, 각 조직을 융합시킬 수 있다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어, 그게 내 삼삼 정책이 있어요.
아니, 그래서 저, 그 좋은, 예.
뭐 지금도 우리가 국회의원, 뭐 이런 정치인 출신을 대통령을 안 만든 게 다행이야.
음.
지금도 알겠죠?
아, 예.
나는 그걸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진짜 우리 국민은 정치인들 속에서 인물을 찾기가 어려워.
네. 음.
나는 그렇다고 봅니다.
예.
근데 나는 지금 뭐 아무도 못하게 막 이렇게 꽁꽁 묶여가지고 있고 뭐, 뭐 성추행범이다, 뭐 사기다, 뭐 이렇게 샀잖아.
예.
그런 게 있어도 이건 언젠가 나는 그렇지 않다는 걸 밝히면 되는 거고, 나는 뭐, 뭐 감옥을 가든 어디를 가든 떳떳하니까.
음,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나는 지금 무료급식을 지금 하루에 그래도 그 천여 명씩 몰려오잖아, 종로 이가에.
지금도 해요?
어, 지금도 하고 뭐 저, 저 오십사 년을 했으니까 평생 하잖아요.
어, 예.
스물두 살 때부터 했어.
스물두 살 때 무슨 돈이 있다고 그랬어요?
아, 스물두 살 때 내가 돈이 있었어요.
아이고, 뭐, 뭔 돈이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마흔 살 때 대통령을 나왔지.
아, 뭐해서 돈을 벌었어, 그때?
아, 그 내가 뭐, 뭐 좀 그 있는 사람하고 있었어요.
아,
전쟁 고아였지만. 그래서 내가 서울역에서 그때부터 무료급식을 했잖아.
예, 예.
그래가지고 한국의 페스탈러지라고 중앙일보에 났었잖아요.
아, 그랬어요?
어, 그 신문에 났잖아.
어,
어, 그거 가지고 있을 거야. 우리 저, 저 박사님도.
음, 어,
어, 저 스물두 살 때부터 무료급식 해가지고 한국의 페스탈로지로 내가 중앙일보에서 그 대문짝만하게 주간 중앙에 났었어요.
음, 음, 예,
어, 그런데 지금도 내가 그걸 하고 있는데 아무도 신문에 하면 안 되죠.
음,
지금 무료급식을 파고다 공원에서 제일 크게 하고 있는 사람은 내밖에 없잖아.
음.
종로 이가에서 사가까지 줄을 서 있어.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검은방에서 데모를 해가지고 이 검은방 앞에 노인들이 맨날 밥 얻어 먹겠다 줄을 서 있으니까 어, 연인들이 검은방을 못 들어온다는 거야.
음, 음. 왜, 아, 그, 그렇지.
기분 나빠서. 아, 그래가지고 검은방 종로 <laughs> 데모가 일어나서 내 무료급식 하지 말라고.
예.
<laughs> 어, 그리고 종로구청에서 직원이 여섯 명이 왔어.
아, 그랬구나. 예, 예.
하늘궁에. 그 국장이 왔더라고.
어,
직원들 데리고 와서 하늘궁 그 무료급식 때문에 종로가 판권이 흔들리고 있다.
어.
뭐 이러는 거야.
자, 오래간만에 예언 좀 해주세요. 아이고, 이재명 어떻게 됩니까?
어.
이재명. 아이고, 진짜 답답해 죽겠네. 예?
<laughs> 아니, 우리 박사님은 <laughs> 아, 그것도 모르면서 그래 있습니까 그래?
예? 그러니까 예, 예언을 해주세요. 어떻게 돼요? 언제, 언제, 언제 감옥 들어가요? 아이, 도대체.
박사님이 관상을 제일 잘 봐야 되는데.
<laughs> 아, 이- 이재명 관상이 어떻게 돼요?
<laughs>
그 관상.
아, 관상을 보면은 미래가 한치 오차 없이 다 보이잖아.
네. 아, 그래요?
아니, 그런데 박사님 관상을 보면 그 뭐 나중에 나이 들어서 돈 잘 벌고 뭐, 뭐 잘 사는 게 나오잖아.
<laughs> 아, 그래요? 아, 저는 좋구나. 아, <laughs> 아니, 저 관상 좋은 건 뭐, 아, 기분 좋은데. 아, 이재명 관상 어떠냐니까, 이재명.
뭐 세계를 두루 다니면서 공부할 수 있고 또 세계를 주무를 수 있고 좋잖아요.
아니, 저, 저 관상 잘 봐주셔서 좋은데, 이재명 관상 봐달라니까 왜 안, 마- 말을 피하세요?
아, 이재명 관상은 세상에 텔레비에 수천 번 나왔잖아.
예.
그거 보고 몰라요 그래?
그니, 아, 그러니까 어떤지 풀이를 해주세요.
아, 그 사람, 그 사람 모든 인생이 안 보입니까? 말년도?
말년이, 말년이 흉, 저, 제가 볼 때는 아주 흉악하게 보이는데, 그 맞나요?
<laughs> 아니, 그런데 내가 이, 내가 입도 뻥긋할 수 없어.
<laughs>
나는 뭐냐면 모든 사람의 약점을 안 보니까 장점만 보니까.
예. 아. 에, 그러니까 그 한계가 있는 거예요, 허경영 대표님이.
박사님도 에?
그러니까 저 대통령이 못 되시는 거라니까. 칠 때 바, 바로 쳐줘야 왜 국민들이 믿고 따르는 거지.
아니, 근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아니, 저 어머니가 중간에 한 오십 먹은 아들이 죽었는데 그 어머니가 팔십인데 자다가, 자다가도 일어나서 방문을 열고 뛰어나갔는데 아들 이름 부르면서.
그게 이게, 이게 이재명 하나 못 치니까 되, 되겠어요, 이게. 네. 예. 예. 왜요?
그 아들 죽은 게 그렇게 아들이 보고 싶으니까.
아,
그러니까 남의 자식 배 아파서 난 자식들을 흉볼 수는 없어.
예.
<laughs> 그런, 아, 어머니가 있잖아, 어머니가.
음. 에이, 그죠? 아니, 지도자가 되려면은 저 정리할 사람을 정리를 해줘야지.
아?
그게.
아, 그건 내가 하지 여러분이 알 수가 없어.
예?
내가 언젠가 해요.
아, 언젠가 다 정리한다.
<laughs> 네, 내가 언젠가 해.
예.
그러나,
아, 나쁜 놈들이 정리가 되는 세상이 돼야지. 세상에 나쁜 놈들이 힘을 주고 나라를 그냥 다 불태워 먹는데 보고만 있어야 되니까.
아, 근데 그거, 그거 한탄할 필요 없어요. 사필 규정이고, 결, 결자해지고, 해자정리예요.
아, 사필귀정 나오는구나. 아, 사필귀정.
회자정리.
해자정리.
결자, 어, 해지.
아, 결자해지.
그리고 사필귀정. 어느 하나도 우리가 나중에 삐뚤어지면 바로 안 되는 법이 없어.
아, 그, 저, 이재명도 해자 정리가 되는구나.
아니, 내 안에 어떤, 어떤 사람을 나쁘다 뭐다 할 이유가 없어요.
예.
그냥 알아서 하늘이 다 정리해줘.
아, 하늘이, 아,
그러니까 뭐 왜, 뭐 무슨 뭐 사법부가 정리하는 게 아니에요.
아,
하늘이 알아서 다 해주니까 누가 나쁘다 좋다 우리가 말하면은 우리가 무슨 우리가 불법을 저지르는 거야.
아, 아하. 예.
그거는 판사나, 어, 판사밖에, 판사나 하늘이 정해주는 거야.
하늘이 정리해준다? 예.
그 결자 해지해준지 안 해주겠어요?
어, 그렇지. 아, 결자 해지 돼야지.
어. 근데 왜 사람이, 사람들이 그렇게 방방 뛰고 남의, 남이 뭐 어쩌니 뭐 어쩌니.
지금 답답하니까 그렇잖아요. 지금 너무.
어, 답답해도 판사가 있고 검사가 있잖아.
아, 가끔 가다가 이상한 판사들이 이재명 무죄를 주고 막 이러니까.
<laughs> 아, 그런데 판사들의 의견은 뭐 내가 옛날에 저 선거법에서 감옥 갔죠?
예. 예.
한번 갔다 왔잖아. 일 년 반.
네네.
어, 나는 서성없이 판사가 결정하면 이유 안 달아. 그냥 가는 거예요.
음.
<laughs> 가서 공부하고 나오는 거예요.
음. 아.
어, 내가 이 세상에서 그거 가면 여자도 안 보이고 편하잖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무슨 눈에 유혹되는 게 없어.
아, 유혹되는 게 없다.
없어. 그냥 조용히 공부만 하죠.
감, 감옥에 가면 저 공부만 한다.
그걸 김대중 대통령이 감옥에 한 여러 번 갔잖아.
예, 그렇죠. 예.
그게 미국 유학 천 번 갔다 온 것보다 낫다고 그랬어. 아, 진짜입니다.
아, 예.
아, 진짜예요.
아, 그래요?
맨날 동교동에 있으면 사람이 매일 찾아오니까 책 한 권 볼 시간이 없대.
예. 그렇겠지요.
아, 근데 거기 들어가니까 전 세계 유명한 사람이 이렇게 책을 많이 쓴 줄 몰랐대.
예.
그 공부한 거야.
어.
어, 나오라고 그러니까, 아, 이거 나가면 이거 큰일인데 또 나가면 또 사람한테 시다.
<laughs> 아, 아, 예.
아, 그러니까 우리는 판사의 결정을 무조건 따라가야 돼.
예. 그럼 이제 또 사필 규정으로 해자 정리한다?
사필 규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우리가 판사도 아닌 사람들이 자꾸 떠들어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늘이. 네. 네. 이제 정리가 곧 되겠죠, 잘?
이제 우리, 우리 박사님은 이제 언론인이니까 그런 말씀을 해도 되겠지.
예. 예. 예.
아, 그러나 우리는 또 그런 말을 하면 안 돼.
하여튼, 이재명 잘, 관상대로 잘 정리가 되겠죠?
어, 이재명 관상을 연구하시면 나한테 물을 필요가 없지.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뭐 그 사람들을 좋다 나쁘다 하진 않잖아.
아, 사필귀정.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절대 남의 결점을 보면 그 사람들의 어머니가 있다는 걸 명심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그,
아, 그 자식이 잘 되기를 기다리는 어머니가 있는데 죄를 지려고 그래.
아, 하, 그래도 한 사람이 아니라 지금 나라가, 나라가 흔들거리니까 나라를 살려야.
그 박사님. 네. 아, 나라가 흔들리면은 한반도는 말이에요.
네.
축복받은 땅이야.
음.
내가 와서 지키고 있어요. 걱정 마 있어. 그거 좀 내한테 보내주이소.
이거 참.
그거 참 궁금하네.
아, 그거 저, 아, 아, 허경영 대표가, 아, 대통령 된다는 글이요.
예.
아, 예, 보내드릴게요. 아, 일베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예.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사님. 예.
네. 그, 제가 가끔 이렇게 연결하는 거는 허경영 대표도 보면은 어떨 때는 참 일리가 있는 얘기를 또 오늘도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 나왔어요. 이제 이런 게 이제 재미도 있고 또 어떤 거 들을 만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알아서 어, 판단하시라는 거죠. 나머지는 판단해서 취사 선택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나 여기 저는 알아들었습니다. 이재명 관상에 나와 있다. 말년에 사필귀정 해자 정리된다. 하늘의 법이 정리한다. 걱정 말고 기다려라. 하하, 이건 전 알아들었습니다.